오늘은 그 도형 안에 그림을 넣고요. 그 편집하는 거를 배워볼게요. 우리가 어, 웬만한 도형은 다 도형 목록에 있지만 가끔은 도형 목록에 없는 것도 있어요. 그런 것들은 이렇게 점편집이라고 하는 기능을 통해서 예, 막 이제 만들어서 쓸 수가 있어요. 도형을. 지금 여기 왼쪽에 보면 그 직사각형을 이렇게 가운데가 움푹 들어간 직사각형으로 바꾸어져 있어요. 이제 요거를 하는 방법을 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저한테 사진 찍어서 보내야 될 거는 이걸 다 하라는 게 아니라 요 바뀐 모습만 만들어서 보내주시면 돼요. 자, 하는 방법은 처음에 직사각형 넣어야 되겠죠? 홈에서 도형, 직사각형 이렇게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직사각형 모양이 되죠? 여기에다가 여기 보면 사진이 들어가 있죠? 자, 그리기 도구 서식이, 그리기 도구 서식이에서 도형 채우기, 도형 채우기에서 그림 선택해 주세요. 그림 선택하면 왼쪽에 왼쪽 목록에서 바탕화면 클릭, 바탕화면에 수업자료 있죠? 수업자료 클릭, 그리고 구름 일 삽입해요. 그러면 이렇게 그림이 들어갔죠? 근데 이 직사각형을 가운데가 직각으로 들어간, 푹 들어간 모양으로 바꿀 거예요. 자, 바꾸는 방법은 위에 그림을 넣고 도형을 넣게 되면 두 개가 생겨요. 메뉴가. 그리기 도구 서식과 그림 도구 서식. 그림의 효과를 줄 때는 그림 도구 서식을 쓰지만 지금은 도형의 모양을 바꾸는 거잖아요. 모양을 바꾸는 거기 때문에 그리기 도구 서식이를 클릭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이 중에 맨 앞에 보면, 맨 앞에 보면 다른 도형 삽입하라고 도형 목록이 있고 그 옆에 보면 별자리 모양으로 생긴 아이콘이 있어요. 도형 편집. 별자리 모양 아이콘이에요. 도형 편집. 요거 클릭해서 점 편집 클릭하면 점들이 생겨요. 그러면 우리가 요 점에다가 마우스를 갖다가 이렇게 올려대면 까만 화살표가 생기는 마우스 모양이 바뀌고요. 여기 직선에다가 갖다 대면 점을 추가할 수 있는 모양으로 바뀌어요. 웬만하면 점 추가해서 변경하는 건 안 하지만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어, 직각으로 꺾였잖아요. 점이. 그래서 여기는 점 추가를 하나 해야 돼요. 추가하는 방법은 그냥 마우스 클릭만 하면 안 되고요. 마우스를 클릭을 한 상태에서 잡아당겨요.
쭉 드래그 이렇게 하면 요 클릭, 검은 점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양쪽에 흰 점, 우리가 이거를 그 방향선이라고 하는데요. 이 방향점이 이렇게 생겨요. 근데 여기 보면 방향점 흰 점이 이 직선상에 있죠. 그러니까 얘는 건드릴 필요가 없고 오른쪽에 있는 얘는 여기가 곡선으로 되죠. 얘를 직선으로 만들어 주기 위해서 요 흰 점 있죠? 흰 점에다 마우스를 갖다 올리면 마우스 모양이 이렇게 바뀌죠. 검은 점으로. 이렇게 됐을 때 움직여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직선상에다 갖다 놔줘요. 일치시켜요. 그러면 얘가 똑바로졌죠. 여기가 직선이, 여기가 곡선이죠. 그러면 여기도 검은 점을 한번 클릭해요. 이렇게. 그렇게 해서 얘를 다시 직선상으로 끌고 가요. 이렇게. 그러면 얘가 이렇게 직선으로 바뀌어요. 이렇게 해서 직선으로 이렇게 해주면 요 모양이 됐죠. 요거 해서 사진 찍어서 보내시면 돼요.